안녕하세요, 승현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쓰다비 벨롯에 들어왔습니다. 음, 여기가 아 그리고 제가 다 쓰레기 꽂은 것들인데 얘는 어떻게 얻었냐, 제가 올린 거 아닙니다. 제가 퓨즈 앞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. 근데 딴 사람이 와가지고 그거 잘못하고 퓨즈 놓는 걸 저한테 줘버린 게 제가 아주 힘들게 아주 잘 받아가지고 얻었습니다. 자, 일단 가보도록 하죠. 야, 이거 속도 줄여야 돼. 속도 백이십삼보다 이백, 이백십일이 좋더라고 저한테. 아니, 반말이 아니라 네, 죄송합니다. 음, 아니 필요가 없어요 거의 다. 아, 내 한정판이 어디 갔는지 몰라도. 아니 왜 자꾸 다 주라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지? 아, 갖고 이거? 아, 이 층엔 아무것도 없어. 난 간다. 아니 갖고 싶어도 못 줘. 내 전재산이기 때문이야. 알고리즘 형님. 자, 근데 이게 안경 뭐 맞지 않나요? 제가 오늘 캐릭터 바꾸기 일 탄을 했는데 이 탄은 약간 잼, 약간 그냥 약간 좀 못생긴 캐릭터에다 다시 점점 바뀌죠? 아, 그 다음은 약간 잼민이스러운 스타일로 한번 해보려 합니다. 여러분들이랑 혹시 얘기를 하면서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잼민이하고 아니면 새해니까 새해 스타일, 이, 요즘이 눈이잖아요. 약간 눈처럼 그런 캐릭터로 한번 바꾸는 거 아니에요? 막 눈초상, 아니 뭐 눈, 눈 처음 뭐 태어나서 처음 봤을 때도 막 쪽, 뭐 조금 뭐 잠바만 입고 나오고 막 약간 진짜 잼민이 스타일로 막상 그냥 뭐 그런 거죠. 네. 아? 지금 몇 시야? 네 시 사십 분. 네 시 오십 분에 저 꺼야 되거든요. 이 분만 사 분 영상이라 좀 섭섭해질 수 있으니 전 진짜 어쩔 수 없. 저도 여러분들이랑 계속 함께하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너무 안 돼가지고 얘기마저 이 탄이라도 또 만들어야 돼 내가? 나 진짜 제발 제발 얻고 싶어. 아니, 아니 영상을 이 탄 같은 걸 만들기가 제가 좀 그런 사람이어가지고 드디어 이 층에. 아, 그래가지고 아, 벌써 삼 분. 아, 벌써 네, 네 시 오십일 분에 그만할게. 아, 근데 저 지금 학원 가지고 옷을 안 입고 내 발, 내, 내복을 입고 있어. 음, 최대한 업그레이드를 해볼까? 최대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까나. 아, 이거지? 아, 근데 십 큐 제일 좋은 게 십 큐인데, 어, 십 큐보단 뭐 안 좋고. 돈 버는 속도가 십일씩 안 좋아요, 십일씩. 아, 아, 너 제일 좋은 거 뭐야? 아, 너기지. 아, 딱 한 개. 아, 이거 바꿨어, 안 바꿨어? 그럼 내가 유빈 걸 줘. 아, 선물 폭탄 간다, 선물 폭탄. 좀 좋은 걸 줄게. 팬일 수도 있으니까. 선물 폭탄에 줘볼까? 아, 이 럭볼깡이나 해볼게요. 여기서 나오는 거 님주? 아, 시끄리. 아, 괜찮아. 아, 이거라도 줄게. 육이사. 육 점 이사인 뭐 육이사라 보면 돼. 아, 너 어딨어? 너 삼 층에. 피주 돌릴게. 응, 응, 응. 자, 여기 판 퓨즈깡을 다 쓰레기들만 있어서. 왜 꼭? 얘 아니지, 아니지. 필요 없는 거 나오게. 이건 일단 냅두겠습니다. 이 층에서. 만약에 얘가 안 좋은 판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런 만큼 얘를 좀, 얘 여기 좀 놔둬야 돼요. 얘가 제일 좋. 흐잇. 오, 바로 여기 넘어왔다. 제가 속도를 최대로 하면 진짜 안 됩니다, 저. 봐봐요. 막, 좀 바꿔. 아니, 좀 앞으로. 아니, 거래 안 한다니까? 친구야. 어, 벌써 네 시 오십일 분이네요. 자, 자, 다음에는 거래 말고 한번 나눔도 하고, 나눔이랑 막 이거 쓰나미 가는 거랑 좀 같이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제, 재밌진 않았을 것 같고. 자, 일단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승현티비 구독 눌러요. 안녕, 안녕, 안녕.